대도님의 내년 목표는 뭔가요? 내년 목표는 일단 키즈 채널을 위해서 만든 법인 회사이기 때문에 키즈 채널이 잘 자리 잡으면 내년 목표의 이제 절반은 성공한 거지. 초통령을 노리시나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제가 초등학생들 대상이 아니라 거의 유아계층 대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해 너무 바빠가지고 제대로 못한 게 많죠. 대도님 회사에 들어가려면 무슨 스펙이 있어야 하나요? 우리 회사는 지금 들어오신 분들 다 스펙 별로 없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자기만의 개성이 더 중요한 거. 개성 되게 중요하고 성실함 정말 중요하죠. 성실함. 그리고 착함. 저는 실력 많이 보죠. 실력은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이제 세무 관련 직원도 뽑았는데 세무 관련 직원이 사실은 전혀 세무 관련 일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거의 3개월 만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 줄 알아요? 세무 2급, 회계 2급 다 땄어. 3개월 동안에 공부해서 다 땄어. 특히 연말 세무 2급 시험은요, 연말에는 일부러 떨어뜨리려고 되게 어렵게 낸대요. 그래가지고 이번 연말에 거의 원래 나오면 안 되는 문제가 21점짜리가 나왔대. 네. 근데 이 사람이 그것 빼고는 다 맞았어. 그래서 어마어마하죠. 저는 그런 분들이 좋아요. 저는 항상 사람의 가능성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이 사람이 잘 나가는 사람이고 못 나가는 사람이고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이 사람이 지금 인기가 없지만 실력이 있는 사람. 그러면은 이 사람은 분명히 나중에 인기가 있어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찝은 사람들은 지금 다 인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사람 볼 때 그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원석들을 많이 만나는 게 저한테는 되게 즐거운 일인 거고. 취직 공고 아마 내년에 내지 않을까 싶긴 한데. 네. 그럼 대도님이 회사 사장인 건가요? 내가 CEO고 융대님이 이사지. 네. 유미사님. 근데 되게 조그만 회사라서요. 사실 이게 회사 이름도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마땅한 이름이 없어서 일단 엉클 대도로 해놓긴 했는데 <laughs> 진짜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좋아요. 아니 뭐 괜찮나요? 친근해요. 다행이네요. 여러분들 친근하라고 그렇게 정하긴 했는데 일단. 근데 법인 세우니까 잘 모르겠어요. 법인 내가 번 돈도 내가 못 써요. <laughs> 내가 번 돈도 내가 못 쓰니까 아니 뭐 어떻게 뭐 좀 이상해. 그래서 융대님이랑 맨날 야 이거 우리 법인을 세운 게 맞는 건가 막 융대님도 이상하, 자기가 번 돈도 자기가 못 쓰니까 <laughs> 이게 되게 웃긴 거야. 근데 어쩔 수 없이 이제 일을 하려면 직원들도 챙겨주고 이제 직원들이 이제 커리어도 생기고 이제 4대 보험도 해주고 이러려면 이제 법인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하긴 했는데.